아, 저의 꿈이 있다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어, 저의 이야기를 떨리지 않게 잘 전달하고 싶은 그런 꿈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 떨림증이 많아서 어, 과감하게 도전하지를 못했는데
약간 소심한 거나 이런 것도 있었는데 발표 불안 같은 게 너무 심했는데 어, 듣고 나니까 조금 더 용기가 생기고 어, 목소리도 좀 더 자신 있게 낼 수 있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할 때의 모습, 어, 부족한 면이 있었다면 라인강의 강의를 듣고 나서 좀 더 자신감이 생겨서 저에게 더 많은 어, 도움이 됐다고 봅니다.
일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부분에서 강의를 나가게 되고 뭐 동작이나 시선 처리나 이런 게 되게 걱정이 돼서 딱 그 동영상을 봤어요. 요목조목 섬세하게 하나씩 꼬집어 주시고, 아, 그러니까 알고 있었던 건데 정리를 못하는 부분도 있었는데 그걸 정리를 하게 해주셔서
정말 너무 좋았어요. 처음에는 인터넷 강의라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했는데 앞에 계시고 내가 앉아서 듣는 그런 기분, 정말 생동감 있고 너무 저한테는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화면 속에서 인강을 듣는데 왠지 앞에서 만나서 얘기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마음이 와닿는 진심이 느껴지는, 체계적으로 하나하나 하나 들으니까 오히려 마음이 더 편해지고 계속 들을 수 있고 연습을 해야 되는 부분들을 더 한 번씩 더 듣게 되고 보게 되고.
발표나 스피치에 자신감이 없는 분들한테 희망을 주는 그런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 라온제나
화이팅!